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네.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네, 함께라는 말은 우리가 듣기만 해도 왠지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리고 든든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마도 우리의 인생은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인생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부터 우리 인간은 혼자서 살 수 없도록 남자와 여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장 십팔 절 말씀에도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십니다. 말씀을 함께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배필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주종관계, 즉 종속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의지하고 돕는 관계, 조력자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서로가 도움을 주고 힘을 합하고 지혜를 모아서 함께 살아가는 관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태생적으로 우리 인간은 혼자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돕고 의지하면서 함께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우리 인체는 혼자서 살아갈 때보다 함께 살아갈 때 더 건강하고 행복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신으로 살아가는 어르신들보다 부부가 함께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훨씬 건강하고 질 높은 삶을 살아가고 수명도 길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부부 관계가 아니더라도 혼자서 살아가는 사람보다 여러 사람과 어울리면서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이 우울증에 걸릴 확률도 현저히 낮아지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시고 일하실 때에도 그 방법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선배들을 살펴보다 보면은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혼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둘 이상 여럿이 힘을 모아서 함께 하는 경우도 자주 보게 되어집니다. 어, 하나님은 누군가를 택하시고 사명을 주실 때에 만남을 통해서 동역자를 세워주시고 그 안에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 이러한 관계를 맺으면서 주님과 동행했던 사람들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누가 있을까요? 누가?
<laughs> 예를 들면은 다니엘에게는 그의 든든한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있었습니다. 어, 죽으면 죽으리라 민족을 구했던 에스더에게는 그를 조력하는 아버지와 같은 사촌인 모르드개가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비록 자식, 자신을 죽이려고 따라다녔던 정적의 아들이었지만은 다윗을 자신의 생명보다 더 사랑했던 요나단이라고 하는 절친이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신약시대로 넘어오게 되면은 가장 많은 조력자와 동역자를 측근에 거느린 사람은 바로 어, 단연 바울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서로 돕고 협력하는 가운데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또 주님의 역사를 누리게 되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바울의 이야기를 접어두고 구약시대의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난주에 그 성경 통독을 하면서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마음에 왔거든요. 아, 그가 어, 원래 이 모세란 사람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위대한 지도자, 우리를 이끌어준 위대한 지도자라고 여겨지지만 원래 그는 위대한 지도자였던 것은 아닙니다. 그는 여러 번의 인생의 대전환을 맞이하는 파란만장한 인물이었죠. 그는 본래 유다 민족의, 그것도 레위 지파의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나서 어, 석 달간 길려지다가 애굽의 바로가 유대민족의 모든 남자아이들은 모두 죽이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린 것 때문에 죽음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고 맙니다. 그래서 나일강에 바구니에 이렇게 담아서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버려지게 되어지죠. 그런데 그때 목욕을 나왔던 바로의 딸인 애굽의 공주에게 발견이 되어져서 이제 그의 인생은 어, 유다 민족에서 이제 바로 궁에서 어, 왕의 그 훈련을 받으면서 왕궁에서 길리워지게 됩니다. 그대로 아마 모세가 잘 성장하고 살았다고 하면 애굽의 왕이 될 수 있을 만큼 바로에게 총애를 받는 그런 어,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 이 모세는 자신이 예, 애굽 사람이 아니라 유대인, 히브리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자신의 동족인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어, 죽이는 사건에 휘말리게 되면서 다시 그는 왕궁에서 살던 삶에서 죽임을 당할 위기에 봉착하게 되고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이제 미디안 광야 어, 사막으로 몸을 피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미디안에서 제사장 이드로를 만나고 그의 딸 십보라와 결혼을 하면서 이제 그는 왕의 훈련을 받던 그러한 사람에서 양을 치는 유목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월이 훌쩍 지나고 그는 어느새 나이가 팔십 세가 되었습니다.
이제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애굽의 왕은 죽고 새 왕이 통치하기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고된 노역을 시키고 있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고된 노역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울며 통곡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 미디안에서 유목 생활을 나름대로 적응하면서 잘 살고 있었던 이 모세는 어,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과 별개로 잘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가서 바로에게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제 이끌고 인도해 내라고 하십니다. 모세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마도 황당하고 어리둥절했을 것 같습니다. 그가 어떻게 반응하였는가 우리가 보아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 말씀에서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반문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요? 아니 하나님, 내가 뭐라고, 나 같은 사람이 뭐라고 애굽의 왕에게 나아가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낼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이런 반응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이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애굽의 바로 왕과 맞서서 대적할 만한 권력도 없었, 없었고 군사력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고 그의 손에는 어, 적을 무찌를 만한 칼이 들려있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어, 유목 생활을 하면서 양을 몰 때 사용하는 마른 막대기, 이 지팡이 하나 그 손에 들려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모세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너는 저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이끌어내고 그들을 끌고 나오라고 하시는 거죠. 어, 인간의 생각으로 아, 하나님이 정말 제정신이 아니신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뿐만 아니라 그에게는 젊은 패기 그리고 열정도 이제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이가 팔십 세나 된 노인이었기 때문에 치기 어린 모습으로 누군가를 향해 무모하게 대적해 나갈 힘도 없었고 어, 싸울 만한 의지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주시면서 가라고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에 너는 담대히 나아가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너의 힘과 권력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힘과 능력으로, 나의 권능으로 너희 이스라엘 백성이 이곳 애굽에서 나오도록 해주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전히 머뭇거리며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더러 너를 누가 보냈느냐라고 어, 했을 때 그럼 내, 나는 무엇이라고 말해야 합니까? 라고 묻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또한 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친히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내게 나타난 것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을 그들이 믿지 않고 나를 의심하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재차 또 묻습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도 참고 그에게 두 가지 이적을 행하시는데 우리가 잘 알듯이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는 것, 그리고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겼다가 다시 낫게 되어지는 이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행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만일 그들이 이 두 가지 이적을 보고도 믿지 않는다면 나일 강물을 내가 떠서 땅에 부으면 그것이 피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길 가기를 주저했던 모세는 아, 주님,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해서 말을 잘 못합니다 라고 주님께 핑계를 대며 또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쯤 되면은 포기할 만합니다. 아, 저렇게 핑계대고 가지 않으려고 하고 꾀를 부리는 어, 저 사람 더 이상 가망이 없어 라고 우리 인간은 포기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포기하실 만한 하나님은 어, 우리 주님은 그 모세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라고 반문하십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이 절 말씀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아멘. 네, 네가 입이 뻣뻣하고 네가 둔하고 할 말이 없는 거 상관이 없다. 그 입을 지은 것이 나이기 때문에 내가 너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네가 뭐라고 할지 내가 다 알려줄게. 네 입을 내가 주장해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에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던 모세는 확신을 갖지 못하고 주여, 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주소서 라면서 가기를 싫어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리더의 모습은 아닌 것 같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형 아론을 대변인으로 내세워서 함께 바로에게 나가게 하시고 그를 대신하여 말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과 광야길을 지나는 내내 이 아론을 조력자로 함께 동행하게 해 주셨습니다. 또한 그의 손에 유일하게 들려있던 지팡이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셔서 이제 양을 치던 마른 막대기 지팡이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를 세워서 그의 손에 들려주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인간적인 조력자도 붙여주시고 하나님이 함께도 해주시고 그 입술에도 능력으로 임해주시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이적을 친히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를 그 손에 들려주셔서 그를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끈질긴 이해와 관용으로 기다려주시고 함께해 주심으로 이제 두려워하고 주저하던 이 나이 많은 팔십 세 노년의 유명, 유목민을 위대한 지도자로 일어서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공급하시고 불기둥과 기름, 구름기둥으로 친히 이끄시고 그들을 대신하여 싸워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끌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네, 그러던 어느 날 이들이 르비딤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에 아멜, 아말렉이라고 하는 큰 대적이 싸우려고 이들 앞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세는 이전에 그 두려움에 떨던 유목민이, 유목을 하던 그 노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어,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었죠. 그래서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 앞에 에, 승리를 이끄시도록 간구해야 하는 것을 이 모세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모세는 자신이 충신이고 또 수장이었던 여호수아에게 백성 중에서 사람을 선발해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를 들고 산으로 이제 기도하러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때 모세가 혼자 올라가지 않죠. 아론과 훌이 그와 함께 동행하게 되어집니다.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붙잡고 기도를 도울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시고 마침내 그 전투는 승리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할 때에 하나님께서도 그분의 일을 행하시고 선하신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리더로 세워진 모세가 기도하고 그 기도를 아론과 훌이 돕고 또 싸움의 자리에서는 여호수아가 있는 힘을 다해 싸울 때에 하나님이 그 합력하여 이루시는 그들 가운데 친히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싸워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이 전투의 승리를 책에 기록하고 기념하게 하시고 이후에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로 세워질 여호수아의 귀에 외우도록 들리게 하라고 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 독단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동역자들과 합력하여 함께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하시려고 마음만 먹었다고 하면 이들의 그러한 기도나 이들의 싸움 없이도 하나님이 얼마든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말렉을 쳐서 멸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하나님이 모세 한 사람을 어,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귀 턱뼈로 삼천 명을 물리쳤던 삼손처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하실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함께 협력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하시고 주의 일을 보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원하기는 우리 동선교회가 우리 동선교회의 그 이름의 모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 이 동선교회 이름에 걸맞게 온 성도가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삶을 성실히 살아가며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시는 어, 그런 하나님의 능력의 현장에 예, 함께 몸담게 되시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